교차하면 대학 그룹이 달라진다 이런 얘기가 이제 여기저기 나오니까 애들 입장에서는 머릿속에 판단이 안 됐던 것들 큰 고민 없이 그냥 대학 브랜드를 가지고 교차를 한 거죠.
들리니까. 예.
근데 걔들이 갔을 때 과연 만족하고 잘 다니느냐가 문제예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매우 좀 부정적이라고 보죠.
안녕하세요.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TV, 저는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얼마 전 2024학년도 입학전형 시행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주요 대학을 꿈꾸는 학생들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오늘은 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대학미래연구소의 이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얼마 전에 2024학년도 입학전형 계획이 좀 발표가 됐는데요. 그 전에 2024학년도에는 뭐 생기부가 반영이 축소된다든지 자기소개서가 폐지된다든지 이런 굵직한 변화들이 있는데 주요 변화 특징을 좀 잡아주신다면요.
네. 가장 큰 특징으로 보면 수도권과 지방권 같은 경우에는 전형이 양극화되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71개 대학이 있는데 거기는 정시를 확대하는 분위기로 갔고, 지방의 나머지 한 120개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수시를 극단적으로 확대하고 정시를 줄이는 이런 분위기로 사실은 갔죠. 2024학년도의 대입 전형 같은 경우에는 크게 봤을 때는 대학이 살고자 하는 자구책, 예, 자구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구책. 2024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수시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조금 완화된 부분.
매우 많이 완화가 됐죠.
매우 많이 완화가 됐죠.
네.
저는 그 부분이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대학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살고자 하는 욕구 때문에 사실은 그래요. 지방이든 선호도가 낮은 수도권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수능 최저를 내려서 충원자를 늘려서 최대한 수시에서 많이 채워야 정시에 좀 숨통이 트이거든요.
예. 그렇겠죠.
의대도 내린 대학 꽤 많아요. 약대도 있었고, 뭐 어떤 대학 같은 경우는 내기합 7에서 내기합 9로 내린 뭐 대학도 있었고
예. 예. 그것도 주요 대학 중에도 있더라고요.
많죠.
예.
왜냐면 어쨌든 이게 또 이런 것도 있거든요. 교사 그룹들이 뭐 여러 의견을 제시하거든요. 수능 최저 만족한 일이 없다. 우리 학교 이런 애들이 없다.
예, 예.
대학들도 현장에 또 목소리를 무시할 수도 없잖아요. 최대한 내렸죠. 그럼 이게 어떤 폭풍이 오냐면, 그러니까 수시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 거의 유명무실한 분위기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후폭풍을 몰고 올까요?
공부 잘하는 학생들한테 수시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과 비슷한 느낌이 된 거죠. 수능 최저가 큰 의미가 없는 교과 100과 비슷한 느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수시 같은 경우에는 내신의 영향력이 확대된 느낌이 사실은 있죠.
예.
수능 최저를 완화했을 때. 이게 어떻게 보게 되면 교육 특구는 좀 더 불리한 구조일 수도 있고, 수능 최저 좀 세야 교육 특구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란 높은 허들을 넘어서 나보다 내신 좋은 애들을 조금 표현이 그렇죠, 끌어내리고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수능 최저 허들이 계속 낮아지게 되면 나는 넘는데 다른 아이들도 같이 넘어버리거든요.
네. 예. 예. 사실 지난해 문과 학생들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지 못한 친구들이 워낙 많았다 보니까 문과 학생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최저학력을 좀 낮췄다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전 그 부분은 조금 우리가 넓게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꾸 이제 통합형 수능이기 때문에 이과가 유리하고 문과가 불리하다라고 하는데 이게 입시라는 게 상대평가잖아요.
예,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죠. 예.
누군가 경쟁자에 비해서 내가 비교 우위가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수학 1등급 내 자연계가 90%라고 하면 이거는 자연계한테 최악인 거예요. 왜냐하면
같은 자연계한테는.
그렇죠. 왜냐하면 경쟁자가 지금 제가 생각하면 10,000명이 늘어나는 건데, 그럼 얘도 1등급이고 나도 1등급이면 이게 수학에서의 비교 우위가 사라지잖아요.
예, 예. 네.
그럼 과탐에서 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에 제가 제일 좀 황당했던 게 자연계 애들이 대학 잘 갈 거라, 물론 자연계 모집 단위 기준으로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예. 네.
그러니까 수시에서도 자연계 애들은 역시 힘들 것이고 정시도 힘들 것이다. 왜냐면 수능 수시 같은 경우에는 수능 1등급 자원이 한 7,000명에서 17,000명까지 늘었으니까 수능 최저 만족할 애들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수능 충족을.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몇 개 대학 의대를 제가 그 샘플링해서 입시를 보니까 의대 같은 경우는 입시가 다 올라갔어요.
네.
내신이 다 올라갔어요.
내신이요?
수능 최저를 만족하는 애들이 늘어나니까 이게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사실 통합형 수능이라는 게 자연계 애들한테 사실은 도움되는 건 아니죠.
예.
동점자를 늘려버리고 경쟁자를 늘려버리니까 그건 다 죽자는 얘기밖에 사실은 안 돼요. 근데 그런 애들이 정시까지 가게 되면 자연계 모집 단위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제 거의 살아날 틈이 없으니까 인문계 넘어가잖아요, 이제.
예. 그야말로 문과 침공이죠.
그러니까 뭐 뭔가 침공인데 이것도 우리 살펴볼게요.
예.
저도 이제 상담할 때 어지간하면 교차 지원을 좀 막거든요.
예.
왜냐하면 최소한 6년 동안 중학교 뭐 3년, 고등학교 3년 동안 얘는 뭐 이과 이과 바라본 아이일 텐데 정시에 점수가 좀 안 돼서 중앙대, 예를 들어 중앙대 자연계 다 잡히는 아이가 서성한 문과 쪽으로 교차를 하게 되면 붙거든요.
어느 정도나 인플레 할 수 있을까요?
붙는데 한 그룹 정도는 올라가요. 제가 해보니까.
한 그룹이요. 예를 들면 서성한 라인 이렇게 따졌을 때 중경외시라시.
이게 뭐 그렇죠. 뭐 중경외시 라인이 서성한까지 이게 그 애들이 그 과연 원해서 가느냐라는 거죠.
예, 예.
그냥 아이들은 제가
대학 브랜드 선호 현상 때문에 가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제가 보면 제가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좀 이렇게 표현이 그러긴 하지만 어른들이 자꾸 아이들을 가스라이팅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정상적인 사고로 판단할 수 없게 자꾸 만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교차하면 대학 그룹이 달라진다 이런 얘기가 이제 여기저기 나오니까 애들 입장에서는 머릿속에 판단이 안 됐던 것들, 자기는 교차를 해볼 생각이 없는 아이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중앙대보다 한양대가 낫지 않아?
들리니까.
뭐 경희대보다 뭐 서강대가 낫지 않아?
그렇게. 예, 예,
이렇게 생각해버리니까 그냥 큰 고민 없이 그냥 대학 브랜드를 가지고 교차를 한 거죠.
예.
문제 걔들이 갔을 때 과연 만족하고 잘 다니느냐가 문제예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소장님?
매우 좀 부정적이라고 보죠. 몇 개 대학에
혹시 갔던 친구를 만나신 적 있으세요? 인문계로.
중경외시를 자연계를 충분히 갈 수 있던 학생이 교차를 해서 서성한 라인에 갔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갔었는데 뭐 연락을 해보니까 이미 5명이 중도 탈락을 했고 재종반에 가 있고 학교에 안 나오고 또 정시가 40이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자기 돈도 아니고 엄마 아빠 돈이니까 뭐 재수를 더 할까?
예. 예, 예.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러면 이거는 그 학생의 특수성만이 아니라 다른 데서도 나타날 거라 생각하세요?
예, 충분히 나타날 거로 저는 봐요.
충분히. 예. 그러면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학도 고민을 하겠네요.
고민이 많죠. 지금 뭐 건대급 이하 대학들 같은 경우 제가 물어보니까 영어 교육학과 같은 경우는 70%가 자연계 애들이에요.
영어 교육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대학도 황당한 거죠. 보통 이제 교차 지원 이슈가 있었을 때 예상, 그러니까 원서를 받기 이전의 예상은 키키야 뭐 인문계 모집단이 한 30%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70% 딱 들어오니까 이제 머리가 아픈 거예요.
웬걸 70%나.
이거 어떡하지? 어차피 정시에 들어온 아이들은 중도 탈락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예.
올해 대학 알림이에 나온 중도 탈락 학생 비율을 보게 되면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지표가 하나 있고요. 1학년 지표가 있는데 1학년 지표가 평균 지표보다 2배가 넘어요.
그런 흐름을 반영해서 이번에 2024학년도가 발표가 됐는데 이걸 좀 대학별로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장 눈에 띄는 변화가 고려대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정시에서 교과를 반영하겠다는 게 2023부터고 그게 이어지는 전형 기조라면 고려대가 갑자기 정시에서 교과평가를 반영하겠다고 했어요.
네. 서울대가 갖고 있는 위상이나 사회성의 책무성을 본다고 하면 서울대가 정시가 확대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브레이크를 걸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에는. 정시가 늘었을 때 과연 내신을 버리고 수능만 파는 학생들을 과연 받을 생각이 있을까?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볼 것이고.
그러니까 정부에서 정시를 늘리라고는 해서 어쩔 수 없이 늘리는 상황이긴 하나 그거에 대한 고민으로 이걸 반영한 거다.
그렇죠. 서울대니까.
서울대니까.
그래서 보게 되면 뭐 평가 기준이 A, B, C 세 개가 있잖아요. 그리고 괄호 쳐놓고 절대평가라고 돼 있어요.
예.
그럼 제가 쭉 읽어봐서 느낌이 뭐냐면은 아, 이게 아마도 서울대 지원 가능한 아주 느슨한 지원 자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물리학과를 지원하고 싶은 애가 수능 점수만 갖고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교과평가를 봐서 물리2를 이수했는지 좀 보고 물리2의 내신 성적이 어떤지 좀 보고 그 물리2에서 뭔가 애가 관심을 갖고 했는지를 보겠다, 이 의미인 것 같아요.
느슨한 자격. 예. 네. 예. 예. 예, 저도 그렇게 본 게 정량이 아니라 정성평가로 보겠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서울대도 봤을 때 이게 만약에 교과평가를 영향력을 높게 할 거면 상대평가를 했어야죠.
네.
두 번째, 정시를 two track으로 쪼개게 되면 입시 결과 달라지는 효과를 얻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1,500명 뽑을 때랑 1,000명하고 500명 나눌 때랑 입시 결과 다를 거 아니에요.
네. 예. 다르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대 입장에서도 그래, 서울대 입장에서도 40까지 가르는 과정인데 이걸 또 너무 하기에는 입시 결과, 뭐 서울대가 입시 결과도 고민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two track, 이 two track을 몇 개 대학 고민할 가능성 크다라고 저는 제가 예상을 했었어요.
예, 예. 아, 부담을 덜 수 있다. 네.
2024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관점에서 고대 교과우사 전형 정시에서 보게 되면 우선은 각 대학들 전형을 짤 때 그 자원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좀 보거든요.
예.
그럼 서울대랑 고대랑 군이 다르잖아요.
네.
그럼 서울대 지역균형의 일반형 쓴 애들은 다른 군에서 어디를 쓰면 아이들이 좀 안전하게 느껴질까라고 했을 때는 아마 고려대 교과우사 전형이 가장 최적화되어 있을 거예요. 그게 400 몇 명이거든요. 비율로 계산해보면 딱 3대 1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 136명에 3대 1이니까 아마 1배수 빠져나가고 감안하고 2배수 중에서 좋은 자원을 얻겠다라는 고려대의 전략일 수도 있죠.
예. 예. 소장님의 말씀을 제가 두 가지가 궁금한 점이 드는데요. 그러면 첫 번째는 연대는 왜 가만히 있었을까 싶고요.
연대? 네.
두 번째는 그러면 왜 똑같은 전형으로 하지 않고 정시에서 교과평가를 고대 같은 경우에는 정성이 아니라 정량으로 했잖아요. 그 차이는 왜 둔 건가요?
이게 대학들이 전형 설계할 때 다른 대학들과 결을 같이 하면 안 되거든요.
예. 왜요?
자원이 계속 겹치잖아요. 물론 전형을 비슷하게 설계해서 자원이 겹쳐서 자원을 뽑아먹으려는 의도도 있긴 하지만 그 대학의, 그러니까 자원이 겹치게 되면 그 대학의 최초 합격자들이 다른 데로 이탈을 할 거 아니에요.
네네.
예를 들어 고려대학교의 교과우수 전형의 최초 합격자들은 아마 서울대로 이탈할 가능성이 크겠죠.
네네. 더 브랜드를 보고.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려대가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자원을 선점하는 걸 좋겠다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떤 대학 이럴 수 있죠.
예. 예, 예.
아니, 난 저 대학하고 자원이 겹치기 싫어. 우린 my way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연대는 최대한 서울대랑 자원이 겹치지 않길 바랄 거예요.
그렇겠죠. 예, 예.
통상적인 사회적인 이슈로 봤을 때는 서울대, 연대, 고대를 얘기한 분들이 많으니까 선호도 면에서 네, 그건 아니에요.
예, 대학 선호도 면에서 학생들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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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대 입장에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해서 고대는 느낌상으로는 서울대와 결이 좀 비슷한 느낌이 좀 많거든요.
고민했겠죠.
몇 개 전형을 빼고는.
네. 예, 예.
그러면 아마 고대는 최대한 서울대와 비슷한 전략을 갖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
수시에서 경쟁력이 조금 부족한 친구들이 뒤집기, 역전하는 의미로 정시를 파잖아요. 그래서 정시가 수능 위주 전형으로 했었을 때 수능 역전을 노릴 수 있는데 이렇게 내신까지 반영을 하게 되면 이런 친구들한테는 좀 타격이 있을 거고, 그리고 아무래도 교과를 반영을 하면 일반고 친구들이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근데 고대 2024 전형은 잘 보시면 전형이 두 개예요.
예.
이게 저도 이제 찍었는데 1000명짜리 일반 전형이 있고 이게 400 몇 명짜리 그 교과 전형이 있으니까 내신에서 좀 점수가 부족한 이쪽으로 가면 사실은 돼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수능 위주가 있죠. 예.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수능 100인 일반 전형 하면 되거든요.
예.
근데 똑같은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아니, 왜 고대가 두 개 쪼개서 우리에 왜 없어지게 했느냐. 뭐 그렇게 하면 좀 할 말은 없는데 고대는 자기 나름대로의 지원 전략과 철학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여러 가지 이유로.
예. 그러면 요번에 2023 정시에서 교과평가 수능 80과 내신 22 들어가죠.
교과평가 20. 네, 전형.
그러면 고려대 이 전형 같은 경우에는 어떤 친구들이 유리할까요? 어떤 친구들이라면 한번 고민을 해보면 좋을까요?
이게 보통 급간차를 보게 되면 한 2에서 3 정도 되는, 내신 등급 2에서 3 정도 되는 애들 합격권이 제일 많이 나올 거예요.
2, 3등급.
4부터는 쉽진 않을 거고, 자사고 쪽 아이들은 사실은 못 쓸 것이고 그냥 수능 100으로 갈 것이고, 아마 일반고 아이들, 일반고에서 전교권, 일반고도 수능이 좀 잘 나온 일반고 있잖아요.
네. 예. 예.
그 정도 아이들은 써볼 만한 아이들일 것 같기는 해요.
sky에서 이렇게 정시에서 내신을 반영을 하게 되면 이 흐름이 다른 대학에도 이어질까요?
쉽진 않을 거예요.
왜 그렇게 보세요?
왜냐면 제가 몇 개 대학에 물어봤거든요.
예.
할 거야? 아니요. 굳이 그래 복잡하게 해서 아이들을 못하게 막을 이유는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sky 같은 경우는 내신해도 돼요.
예.
근데 지금 sky 말고 다른 대학 같은 경우는 정시에 들어온 자원들이 60% 이상의 졸업생들이거든요.
예.
그럼 졸업생들 같은 경우는 어떤 애들이겠어요? 수시, 그러니까 재학생 때 수시에서 좋은 결과를 못 얻어서 밀려 밀려가 정시 수능 보는 애들일 거 아니에요. 정원을 채워야죠. 굳이 내신을 집어넣어가지고 굳이 아이들을 그 진입장벽을 낮게 할 이유는 사실은 없잖아요. 대학 입장에서는.
대입이 사실 고교 선택하고도 굉장히 맞물리는 부분이 많잖아요, 소장님.
네.
그랬을 때 이제 대입에서 일반고 뭐 꿈은 크게 가져야 되니까 서울대랑 고려대에서 이렇게 내신을 반영하게 되면 일반고를 좀 더 선호하는 현상들이 나타날까요?
가장 큰 축은 전 수능이라고 좀 봐요. 왜냐면 입시에서 큰 축이 내신하고 수능인데, 내신 같은 경우에는 뭐 고교학점제라는 이슈도 있고, 저는 조심스럽게 연기되지 않을까 생각했었고, 도입된다 할지라도 상대평가 9등급과 병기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좀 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능이다? 예, 예. 네, 예. 예.
그래도 수능이라는 큰 축 때문에 수시하고 정시가 전 존재한다고 좀 보거든요.
네.
학생들이, 그러니까 만약에 제 아이가 있어서 어떻게 준비했으면 좋겠냐를 봤을 때 수능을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은 해요.
네.
근데 물론 일반고 같은 경우는 수능 준비 안 되는 고도가 꽤 있잖아요. 우선 수능이 좀 잘 나오게 되면 선택이 좀 넓거든요.
네.
수능이 잘 안 나오고 내신만 높다? 내신은 좋은데 수능이 안 나온다 그러면 선택의 폭이 확 줄어요. 1등, 2등, 3등 점수를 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능 성적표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 각 대학교 기준 점수를 보거든요. 뭐 얘가 641점, 640점, 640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앞자리 확 떨어지는 애가 있어요.
예. 오, 오.
어? 이거 뭐지? 잠깐만, 이 성적 때문에 충원했을 때 뭔가 후폭풍이 만만치 않으니까 그냥 끊어. 추가 모집을 해버려요.
대기자 TV.